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결정했습니다. 한 가지는 아이들 밥 먹는 것 가지고 장난치는 오세훈 시장은 사퇴해야 된다라고 하는 기자회견을 하자라고 하는 것이고, 또 한 가지는 반드시 투표 무력화시키고 오세훈 시장 사퇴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서울시청 광장에서 퇴진 문화제를 하자라고 그렇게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백 명만 모여도 되지 않겠느냐 그런 소박한 마음으로 시작했는데 많은 동지들이 잠 못 이루는 밤 이 승리를 축하하기 위해서 함께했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고맙습니다. 어, 한나라당의 나경원 의원은 이 무상급식 투표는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이종구 의원은 이 투표를 지면 사회주의로 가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겼으니까 이제 한번 사회주의로 한번 가봅시다, 동지들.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명박 대통령은 포퓰리즘이라고 매도했습니다. 왜 이렇게 아주 치욕적인 무상급식을 가지고 저들은 광고를 했습니까? 무상급식이 실시되면 다음엔 무상의료이고, 그 다음엔 무상교육이고, 무상주택이고, 노보장이고, 그렇게 요구할 것이고 그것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러면 가진 자들이 세금을 많이 내야 되고 그것의 물건은 무상급식이라고 하는 것을 저들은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광고를 했던 것입니다. 이제 무상급식을 보편화시키는 것, 우리가 승리했기 때문에 다음은 무상의료입니다. 그 투쟁할 수 있습니까? 다음은 반박 등록금이 아니라 무상교육입니다. 그 투쟁 승리할 수 있습니까? 사람이 의식주가 기본인데 내 집 마련이 소원이 나라 어디 있습니까? 무상교육, 무상교육, 무상의료, 그리고 무상주택을 우리의 힘으로 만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이 작은 투쟁으로 흥분하지 맙시다. 저는 이 투쟁을 하면서 마음 한구석 아픈 곳이 있었습니다.
지금 해고 노동자들이 복직을 요구하면서 서울 거리를 돌면서 지금 매일 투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곳에 이 오세훈 때문에 결합을 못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승리를 뒤로하고 바로 우리의 현실의 문제, 바로 저기 왼쪽의 환구단에는 반여성, 반교육, 반노동, 아주 악질자본 재능교육에 맞서 해고 노동자들이 매일같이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노동자들이 현장에 돌아가서 희망을 갖고 밝은 웃음으로 일할 수 있는 그런 세상 만들어 봅시다. 고맙습니다.
민주노동당 서울시당위원장 김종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민투표는 누가 승리했습니까? 서울 시민들이 승리했습니다. 친환경 무상급식을 지켜주셨고 민주주의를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서울시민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고 한번 힘차게 박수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누가 졌습니까? 오세훈 시장하고 한나라당이 졌습니다. 맞죠? 그런데 한나라당은 진 게 아니랍니다. 자기네는 지지 않았다. 승리한 것이다. 무승부다. 이런 얘기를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런 주장을 하고 싶어도 서울 시민의 판단에 겸허히 받아들이고 바꾸겠다. 그런데 이러저러고 저러저러도 해야 되는 게 아닙니까? 오세훈 시장은 오늘 참으로 안타깝답니다. 주민들이 투표에 나와주지 않아서 안타깝답니다. 자기의 주장과 철학은 변함이 없답니다. 그러고 나서 사퇴와 관련된 언급을 한마디도 없이 머리 뚝 들고 서울시민 혼동치즈도 그렇게 기자회견하고 들어갔습니다. 이런 서울시장 어떻게 됩니까? 저는 사실 오늘 이 패장, 패배한 장수에게 조그만 예의를 우리가 갖춰줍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완전히 완전히 맛이 갔습니다. 오세훈 시장, 우리 힘으로 반드시 끌어내립시다.
이게 오늘 서울 시민들의 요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여기 있는 우리 진보정당과 진보진영이 그동안 끊임없이 얘기했던 친환경 무상급식, 정말 그 꿈을 육이 지방선거에 의해서 지켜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한도전 곱하기 삼 정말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에 도전하고 우리는 곱하기 삼에 도전한다. 너무 어렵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어제까지 이백사십삼 명, 오늘 칠백구십구 명이 넘게 이 자리에 모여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서울시민이 승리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진보신당 서울시당위원장 윤희선입니다. 시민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시청광장을 보신 적 있습니까? 전 이렇게 아름다운 시청광장을 본 적이 없습니다. 저희가 무한도전 곱하기 삼을 시작하면서 정말 불가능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민주노동당과 진보신당과 민주노총 서울본부가 진보의 목소리를 모아서 오세훈 심판을 걸면서 무한도전 곱하기 삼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정말 불가능할 것 같은 것이 눈덩이처럼 불어나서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많은 시민들의 목소리가 모여서 그 승리가 모여서 오늘 이곳 시청광장을 더욱더 아름답게 만들고 있습니다. 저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경기도에 사는 제 동생에게 이제 아직 서울에 희망이 남아있긴 하네 라는 문자를 받았습니다. 왜 서울에 희망이 없었겠습니까? 정말로 여기 있는 투쟁하는 노동자들, 투쟁하는 철거민들, 투쟁하는 장애인들, 노점상들, 우리 모두가 서울에 희망을 품고 싸워왔습니다. 이제 저희는 시민들의 승리로 한 단락을 마무리했지만 이제 시작입니다. 정말 누구의 아름다운 서울을 만들 것인지, 그리고 이제 아이들의 평등한 밥상을 지키는 것에서 넘어서서 보다 성장하는 나아지는 복지, 그리고 부자 강세가 아니라 모든 이들의 권리가 만들어지는 서울을 우리 함께 만들어 나가야 될 것입니다. 그것에 우리 노동자, 빈민, 장애인, 서민이 함께 있음을 우리 알고 있습니다. 그들의 투쟁의 결과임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 진보정당, 진보 세력이 함께 더 나은 서울, 평등한 서울을 위해서 함께 더 열심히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국민참여당 서울시당위원장 홍영표입니다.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서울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하신 판단과 선택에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또한 친환경 무상급식을 위해서 수년간 헌신해오신 배옥병 상임, 상임대표를 비롯한 우리 시민단체 여러분들께 부모의 한 사람으로서, 서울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깊은 존경과 감사의 말씀 올립니다. 이번 선거는, 이번 투표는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진 선거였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까지 편을 가로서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사회로 갈 것인가, 아니면 함께 더불어 사회로, 함께 더불어 사는 사회로 갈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 서울 시민들이 준엄한 심판을 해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이것이 끝이 아닙니다. 내년의 총선과 대선의 승리에서 절망에 빠진 대한민국의 새로운 희망과 비전을 제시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번에 같이 했던 것처럼 하나로 뭉쳐서 내년 총선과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힘차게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국민참여당도 말이 아니라 실천으로, 행동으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